아유, 이것도 이거 싹 실고 이걸 전부 이거 씻고 닦고 매일 이래 씻고 닦아주고 이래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 한 4, 5년, 한 5년 됐지 싶다. 오래됐다 이거.
대추 이거예?
응, 오래됐다.
와, 이렇게 많이 많았어요.
응,
대추하고 설탕하고 1대1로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5년 전에 만들어 놓은 발효, 이렇게 발효액이라 하나 뭐 대추.
응. 바로 액기스.
대추.
이 3년 넘었다.
아유, 이게 개복숭이 이게 효과가 3년이 지나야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이거 3년 담근 지 3년이 지났고 아버님이 기침이 좀 심하셔가지고.
3년 넘었다. 야. 아, 3년 넘었다. 3년.
안녕하세요, 다현가드닝입니다. 오늘은 어머님 아버님과 함께 장독 청소를 했는데요. 하다 보니까 한 3년 된 효소부터 이제 5년 6년 된 효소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대추, 매실, 개복숭, 모과 등 어머님께서 액기스 효소를 많이 담궈 놓으셔가지고 대추 2kg에 생강 1kg, 그 다음에 이제 모과하고 개복숭 액기스는 1kg, 그 다음에 이제 매실은 좀 신맛이 있어서 0.5kg 넣었습니다. 그리고 감초하고 계피를 200g씩 넣었고요. 여기 만든 고구마하고 호박으로 구운 조청 2kg 같이 넣어서 대추 액기스 2kg 하고 생강 어제 1kg인데 요거는 갈아서 나중에 녹말 빼고 이렇게 넣고요. 지금 물 4리터 들어왔는데요. 지금 모과 효소 지금 이거는 만들어 놓은 지 거의 뭐 6년, 5년도 훨씬 넘은 모과 효소를 1kg 넣어주고 있습니다. 모과는 기침에 되게 좋다고 해서 또 모과하고 생강하고 이제 궁합이 잘 맞다고 하니까 푹 끓여서 걸러낼 거고요. 요 대추 불에 얹어 놓고 저희는 이제 생강을 갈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1kg 지금 생강이 푹 잠길 만큼 물을 붓고 이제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조금 쉬가.
조금 곱게 갈아주기 위해서 세워뒀다가 또 갈아줍니다. 믹서기에 열이 받지 않도록. 이렇게 생강물은 1시간 정도 두면 밑에 녹말이 가라앉습니다. 이 찌꺼기는 저희가 생강주를 만들어 놓고 요리하실 때 쓰시면 됩니다. 지금 1시간 반 정도 쭉 끓였습니다. 요거를 이제 걸러내서 체에 걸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운 물이고요. 이제 요 고운 물을 1차로 조금 크게 덤성덤성 걸러내고, 요거는 이제 다시 물을 생수를 2리터 부어가지고 치대서 대추 속이 다 빠져나올 수 있도록 잘 치대고, 또 씨 같은 거는 다 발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을 다시 한번 더 붓고,
아, 그 껍데기.
무슨 큰 채로 흘렀던 거를 이렇게 작은 채로 한 번 더 이렇게 흘러주고, 생강 1kg 갈아서 밑에 이렇게 하얗게 전부는 가라앉히고, 요 매실액기스 이게 500g입니다.
응.
개복숭아 액기스는 1kg 넣겠습니다.
따라 안 주는 뭐 전분도 좀 좋지겠네. 뭐,
고약을 구우고 있습니다. 쫄토록 뚜껑을 살짝 열어놓고
응. 뭐, 것 같아. 오늘 여기서.
펄펄 끓네요.
응. 안 냈지?
모르겠어요. 늦는 건지 안 늦는 건지 밑에가 미끌미끌한데.
응, 떨어지면 안 내. 물은
지금 5시간째, 5시간째 계속 졸이고 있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잘 영상에 잡히진 않는데요. 옆에 흐르네.
이거 잡아줄까?
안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흐르는 거는 밑에 뭐 좀 대야겠다. 복숭 뭐.
조심해서 언니 손에 침이 뜨겁다.
괜찮다. 와, 고구마 조청을 더 넣어서 만든 스톱. 아, 너무.
조청장 샀다. <laughs>
사람 몸 베린다.
야, 사람들이 팔라고 하더라.
몸 다 상한.
예. 아이고 아빠.
조청 엄청 했네요.
2주간에 걸쳐서.
이거 여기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가 이제 양념하면 되겠네.
2주 장장 2주간에
아, 얘는 어디다 두지?
들고 가자.
그러자. 뚜껑이 안 닫힌다, 이제.
응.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엄청나다.
이 조청이야, 차야.
아빠, 이거? 이거 청인데 조청이 됐군네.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맛있네. <laughs> 진짜 맛있어. 산에 와서 이 먹는 맛이 최고야. 이거 맛이.
응, 안 몰랐나?
지금 사진 찍은 한 찍어. 사진 찍고 찍어서 다시.